변호사성공보수는 소송 결과에 따라 지급되는 보수로 주로 승소 시 발생하는 금액을 의미합니다. 변호사는 성공보수를 설정할 때 의뢰인과 사전에 명확한 합의를 이루어야 하며, 이는 소송의 결과가 의뢰인에게 유리하게 판결될 경우 일정 비율을 지급하는 형태로 이루어집니다. 이러한 보수 시스템은 의뢰인의 부담을 줄이고 변호사가 소송에 더 많은 열정을 다할 수 있게 만듭니다. 다만, 성공보수는 법적으로 허용된 범위 내에서만 설정되어야 하며, 지나치게 높은 비율로 설정될 경우 법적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. 변호사는 이러한 보수의 조건을 정확히 설명하고 의뢰인에게 불리한 결과가 발생하지 않도록 충분히 논의한 후 계약을 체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또한 성공보수를 요구할 때는 소송 진행 상황을 면밀히 모니터링하고 예상되는 결과를 예측하여 의뢰인에게 그에 맞는 조언을 제공해야 합니다.